짠! 이렇게 떡볶이 판에 어, 새로운 바이솔 동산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떡볶이 판에 완전 화려한 변신이에요. 그죠? 제가 봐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이렇게 돌 계단을 만들었는데 너무 허전해 가지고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육이 볼을 이렇게 깔아 봤습니다. 그리고 요 강아지도 <laughs> 어, 잠깐 빌려왔어요. 그리고 요, 요 난간은 지금 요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그, 어, 다이소 다이땡에 가서 요거 몇 개 있으면 더해서 여기 이렇게 쭉 해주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지금은 이렇게 헝해도 나중에는 조금 더 풍성해지고 점점 업그레이드 돼서 더 이쁜 바이솔 동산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드는 모습과 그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소개 한번 해드려 볼게요.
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 다육입니다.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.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쉽다. 봄아 천천히 와라, 천천히 와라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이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<laughs> 너무 빨리 와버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아가들 자구들 나오는 거 보세요. 바이솔의 계절이잖아요, 봄은. 근데 바이솔의 계절을 즐길 새도 없이 이렇게 그냥 훅 와버렸습니다. 여름이. 아우, 여름 같아. 진짜 너무 더워요. 제가 요거 꽁에 비름 아이들 길쭉길쭉한, 길쭉길쭉한 아이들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햇볕이 너무 강해가지고 어, 그늘을 좀 만들어줘야 되겠어요. 그리고 여기 용월 아이들은 이렇게 꽃대를 이제 오르고 있고요. 색감은 거의 다 빠졌어요. 얘네는 이제 끝이에요. <laughs> 색감은 끝이야. 그리고 여기도 바이솔들이 진짜 다 살아나고 있죠. 아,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. 요거 알오스엠 봉황이에요. 요거 너무 이쁘죠. 색감이 이렇게 주황빛이 올라오니까 너무 이쁩니다. 요거는 로즈, 로즈 봉황이래요. 로즈 봉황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애는 이제 포토 레이 레드 와인 요 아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. 솜방망이처럼 이렇게 요게 이제 알오스엠 봉황인가 봐요. 여기 옆에다 이렇게 조그매도 해놨는데 여기서 또 솜방망이처럼 이렇게 아가들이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아, <laughs> 제가 바이솔이 이제 몇몇 아이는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
요렇게 바이솔 정원도 있답니다. 저는 부자입니다. 부자. 바이솔 부자.
이렇게 요즘 어, 아이들이 아주 여기 보세요. 아주 엄청납니다. 엄청 나와요. 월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잘 나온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뿜뿜 나오죠. 어, 저는 완전 월동보다는 이렇게 그 비닐하우스 치고서 좀 제일 선선한 곳, 여기가 이렇게 바람이 송송송송 들어와요. 그래서 조금 더 선선하고 좀 추운 곳에다가 이렇게 놓고 어, 반월동 요런 정도를 시킵니다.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풍성해졌어요. 이 바위솔 정원은 처음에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요. 근데 한 해 한 해를 거듭할수록 아이들이 점점 번지고 이렇게 멋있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그 산책길을 만들었죠. 아침마다 제가 올라와서 여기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. 요 아이들하고 같이. 힘들면 저기 의자에서 같이 좀 쉬기도 하고요. 이렇게 멋진 어, 바위솔 정원이 있는 만큼 또 바위솔 동산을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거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.
요거 보시면 여기 이게 떡볶이 판이에요. 이거 이제 제가 비빔밥 바위솔 심으려고 해놓은 거고, 요거는 이제 떡볶이 판인데, 아, 제가 뭐 떡볶이를 할 줄 알아야죠. <laughs> 처음에 초창기에 할 때 잘못해가지고 이거 홀딱 태워 먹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어설픈 게 티가 나죠. 그래서 아우, 이거 다 태워 먹어가지고 이거 버리기가 근데 또 아까운 거예요. 또 요 재활용 그 또 심리가 있어가지고 이거 놔두면 언젠가 써먹을 것 같다 싶어 냅뒀는데 지금 써먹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바위솔 동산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바위솔 동산을 만들려고 여기 이렇게 깨비빠한테 구멍을 좀 뚫어달라 그랬어요. 물구멍. 그래서 여기다 이제 구멍 다 뚫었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옥상 레인보우님께서 바위솔을 되게 많이 키우시더라고요. 어, 그분께서 저한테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요거는 딸기 바위솔. 엄청 크죠? 이렇게 새 아이를 보내주셨는데 얘네들 번식도 잘 되고요. 어, 사이즈도 엄청 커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심을까 고민 중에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이제, 어, 얘가 뭐더라? 어, 왕관 바위솔. 얘도 왕관 바위솔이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오색기린초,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이름을 모르는데 애기들이 이렇게 쏙쏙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연화 바위솔도 보내주셨고, 그 다음에 여기 사천 바위솔, 요 아이는 진짜 고급 아이래요. 잘 판매를 안 한다고 하네요. 이렇게 요 아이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요 아이들로 해가지고 여기에다 심을 거고요. 지금 제가 알기로는 요 로슈아, 요 로슈라리아 요 아이가 바위솔과에 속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진짜 풍성하죠. 지금 색깔이 물이 안 들다가 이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나 봐요. 예, 봄에 물이 드나 봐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여기 한쪽 구석에 이렇게, 어, 이렇게 해서 동산식으로 하나를 만들어 놓고 여기 아래를 좀 꾸며보면 어떨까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멋있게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.
자, 여기에 이제 그 양파 망을 깔아요. 어, 요 휴가토, 휴가토를 넣습니다. 휴가토를 좀 넉넉히 깔아줘요. 이 바위솔은 그 이 배수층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. 그리고 그 이 뿌리가 깊지 않아서 그렇게 높이 해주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낮은 곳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배수층 깔아주고요. 여기에 이제 어 이게 만약에 깊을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그 마사토를 또 굵은 마사토를 또 깔아주셔도 돼요. 근데 요거는 제 굉장히 낮은 거기 때문에 안 깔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배합토는 이 바위솔은 정말 배수가 잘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상토를 거의 이 정도, 이도 안 되게 진짜 적게 했어요. 그리고 마사 성분을 좀 많이 하고 펄라이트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산야초 조금 섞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거의 마사 성분이에요. 마사 성분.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비를 다 맞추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정말 배수가 좋아야 되고 척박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여름에, 작년 여름에 진짜 녹아서 없어지신 분들 진짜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, 겨, 여름에 비 오는 거 다 맞추지 않습니다. 그 일반 다육이하고 똑같이 그냥 그 비가림 해줘요. 어, 이렇게 녹아서 그런 고생하시는 분들, 속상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셨어가지고 저는 그냥 비가림 해줍니다. 다 맞추지 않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게요, 이제 조금 뽕긋하게 하셔야 돼요. 여기를 판판하게 말고 조금 뽕긋하게 요렇게 올라오게, 어, 동산이잖아요. 동산. <laughs> 동산을 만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아, 어떤 작품이 나올까요? 이렇게 이게 떡볶이 판에 <laughs> 이런, 이런 거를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, 진짜. <laughs> 아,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요거, 요거를 먼저, 어, 올려볼게요. 여기에 요 로슈라리아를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.
자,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지금은 조금 어설퍼 보이죠? 아유, 무슨 요거 어, 하나 심는데 그냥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부 정리를 좀 했어요. 요렇게 심어봤습니다. 어, 그 로슈라리아, 로슈라리아. <laughs> 요거는 여기에다 이렇게 한 곳에 자리를 잡아줬고요. 얘가 굉장히 많이 퍼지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에 공간을 좀 많이 두었어요. 그리고 요런 소품들은 이게 뭐냐면 그 제가 어항 수초 키우고 그, 그 번식 잘하는 애 뭐죠? 걔 키우다가 보니까 어, 그 물고기, 물고기 <laughs> 키우다 보니까 거기 이제 지금 안 키울 때 요거, 요거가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것도 수초 키우는 거죠. 요거를 좀 이용을 해봤습니다. 여기 밑에다 구멍이 뚫어져 있고요. 여기도 구멍이 뚫어져 있는데 여기에다가는 좀 이렇게 긴 애 이렇게 다 심어 놓으면 또 요것도 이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위솔 동산이 아니라 바위솔 어항? <laughs> 바위솔, <laughs> 바위솔 바다? <laughs> 그렇게, 어, 느낌이 되네요. 그리고 요거는 옥상 레인보우님께서 주신 그대로 소라에다가 요거, 요거 그대로 심었습니다. 그리고 소라도 있고 여기 요, 요렇게, 아, 요, 요 거시기 요거, 요거 조개도 있어요. 조개 <laughs> 이렇게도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바위솔 바다, 바다가 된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니까 나름 또 이쁩니다. 그리고 요 여-, 보내주신 연화 바위솔 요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같이 이렇게 풍성하게 심어봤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딸기 바위솔인데 굉장히 커요. 그래서 뒤쪽으로 조금 포인트를 줘가지고 이렇게 심어봤고, 이 아이가 얼마나 번질지는 이제 내년에 봐야 되겠죠. 올해는 아마 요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음, 빈 곳은 그대로 여백의 미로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쪽은 이제 여기에서 떨어진 로시라리아하고 요거 사천 바위솔하고 같이 해서 심었고요. 요거는 왕관 바위솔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루즈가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루츠. <laughs> 루츠 바위솔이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아, 겨울에 애가 살아남지 못하고 그 이뻤던 루츠 바위솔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기 짜잘하게 남아있는 애들 이렇게 다 심어봤고요. 요거는 이제 그 베이비 소라라는 아이예요. 베이비 소라라는 아이인데 그 아이 여기다가 몇 개 이제 솎아가지고 저쪽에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다가 같이 좀 심어봤어요. 요 아이들이 이제 자리 잡고 번지다 보면은 그 저희 바위솔 어, 바위솔 정원 아시죠? 여기 이렇게 바위솔 정원처럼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번질 거예요. 아마 요것도 작년에는 저런 식으로 이렇게 숭숭숭숭 떨, 떨어져 있고 구멍 뻥뻥 뚫려 있었는데, 어, 일 년 지나고 월동하고 지나니까 이렇게 번지고 이렇게 멋있어졌어요. 어, 그리고 저것도 지금 이제 만들면서, 어, 차츰 키우면서 조금씩 또 업그레이드 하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멋있게 아마, 어, 발전이 될 겁니다. <laughs> 멋있게 자랄 거예요. 우리 요 이제 바위솔 동산, 바위솔 바다, 아유, 이름을 다시 지어줘야 되겠어요. 아, 멋진 이름을 하나 좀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딱 또 명패 하나 달아줘야죠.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또, 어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선물 주신 옥상 레인보우님께서 선물 주신 요 바위솔들로 해가지고, 어, 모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작품을 만들었어요. 그 옥상 레인보우님도 채널 가지고 계시니까, 어, 쉬엄쉬엄 즐기시면서 영상 올리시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옥상 레인보우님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 많이 찾아가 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, 어, 멋진 작품 하나 또 뚝딱 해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